창조주 하나님, 저는 셰프입니다. 줄곧 호텔에서 일하다가 작년 말부터 출장 요리 사업을 하고 있습니다. 일하는 동안 좋은 분들 많이 만나고 제가 만든 요리를 나누도록 허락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쉽지 않았던 시간들을 견딜 수 있도록 도우시고 행복하게 일할 수 있도록 도와주셔서 감사합니다. 이제 사업을 조금 더 확장하여 쿠킹 스튜디오를 만들고 주신 꿈을 펼쳐나가려 합니다. 인도하심이라고 고백할 수밖에 없는 지나온 시간들처럼 미래도 기대되고 설렙니다. 물론 이 시국과 부족한 제 여건이 걱정되지만 새로운 변화의 시작에도 함께 동행해 주세요.
아멘. 오늘 기도의 제목을 주신 성도님은요, 음식을 만드시는 분입니다. 그래서 제가 기도 제목을 받고 미리 그 성도님 얼굴을 상상하면서 기도를 하는데 오늘 굉장히 설레었어요. 음식에 대한 부분이기 때문에. 그래서 이런 기도가 되더라고요. 우리가 같이 한번 이렇게 기도했으면 좋겠다. 여러분 모두가 음식을 만드시는 분들이고 또 음식을 맛있게 드시지 않습니까? 그래서 여러분이 하는 모든 손으로 만지는 음식과 재료들을 위해서 한번 축복하면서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그게 너무 이상할지 모르지만 사실은 성경에 많은 곳에 음식에 대한 부분이 나오고 있어요. 네, 그 제목을 위해서 한번 제가 기도할 텐데 혹시 어렵지 않으시다면 여러분의 두 손을 하나님께 한번 올려드리고 기도할까요? 이렇게. 그래서 하나님, 내가 음식을 만들기도 하고 또 이것으로 먹기도 합니다. 또 내 손으로 설거지를 하기도 합니다. 하나님, 내 손으로 하는 모든 손대는 음식들마다 재료들마다 생명력이 있고 또 그 안에 평화가 있고 또 그 안에 강건함이 있게 해 주십시오. 이 시간에 영상으로 예배하는 성도님들도 하실 수 있다면 우리 두 손을 들어서 함께 기도하시죠. 제가 기도할 때 여러분 마디마디마다 아멘, 네, 그렇게 될 줄 믿습니다. 그렇게 되기를 소망합니다라는 마음으로 같이 기도합시다. 제가 한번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두 손을 들어 주 앞에 기도합니다. 우리 손을 들어 기도하는 모든 성도님들이 이 손으로 음식을 먹을 때마다 진정한 감사가 있어서 음식을 앞에 놓고 너무나 행복한 기도, 감사의 기도가 있어 눈물 흘리느라 못 먹는 일도 있게 해 주십시오. 하나님, 이스라엘 백성 40년 동안 아무 일 하지 않았어도 맛있게 먹을 수 있도록 만나와 메추라기를 주셨던 것처럼 내일 저희들이 먹는 음식 앞에서 그 마음 한번 갖게 해주십시오. 하나님 감사합니다. 내가 오늘 이 음식을 먹을 수 있다니, 이 음식을 내가 집어서 먹을 수 있는 것이 얼마나 큰 하나님의 은혜인가. 여러분 아멘이시죠? 그렇게 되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님, 이 가운데는 내일 주방에 서서 음식을 만드는 이들 있을 겁니다. 그 모든 재료 하나하나를 손으로 만질 때마다 하나님, 이 음식을 먹는 우리 가족들이, 이 음식을 먹는 누군가가 건강하게 해주십시오. 파를 썰며 또 두부를 썰며 또 그릇을 꺼내며 정말 우리 사랑하는 이들을 위한, 음식을 먹는 이들을 위한 중보가 되고 사랑이 담겨지게 해 주시옵소서. 그런 소망의 기도가 있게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아멘. 이 시간 기도합니다. 하나님, 음식을 맛있게 먹고 난 이후에 우리 귀한 예배하는 성도님들, 큐티하는 성도님들은 정말 너무나 맛있게 먹었고 하나님 감사합니다. 음식을 주셔서 감사합니다. 먼저 자원해서 오늘 설거지는 내가 하겠노라 라는 헌신과 자원이 있게 해주십시오. 아멘이시죠? 아멘. 하나님, 정말 맛있게 먹고 난 이후에 이 기쁨을 감출 수 없어서 내가 먼저 카드를 꺼내는 은혜도 있게 해주십시오. 정말 그런 하나님께서 주신 음식, 그 생명력과 소망을 가지고 영혼육에 강건하고 주신 음식 사업에 또 저희들의 가정에 놀라운 평화와 기대와 소망이 있기를 간절히 소망하며 축복하며 손을 들어 주 앞에 기도한 모든 영혼들과 가정들 가운데 주의 평화와 건강과 강건함이 있기를 축복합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여러분 한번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손을 들어 기도한 모든 분들에게 한번 사랑의 박수 한번 해주시죠. 아멘.